내가 깨끗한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왔어요. 네, 죄송합니다. 난 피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자, 화이팅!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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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주시죠.
그래. 후보 얼굴이 저기 나오게. 아이고. 그래. 내가, 내가 깨끗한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왔어요.
열두 시부터 이제 오찬해서 한 시 십 분 정도까지 칠십 분 정도 많은 말씀들을, 어, 나누셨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는, 어, 이종찬, 어, 전 민정수석, 그리고, 어, 장다사로 전 총무기획관이 동석을 했고, 저희 쪽에서는, 어, 윤재옥 총괄선대본부장, 그리고 저 신동욱, 이렇게 여섯 명이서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먼저 이명박 그 전 대통령께서는 뭐, 어, 여러 가지 뭐 쉽지 않겠지만 우리 김문수 후보의 장점이 지금 계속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있고, 또 실제로, 어, 노동자도 잘 알고, 어, 기업도 잘 알고 또 행정 경험도 해본 아주 좋은 후보이기 때문에, 어, 국민들이 반드시 알아줄 거다. 어, 그러니까 끝까지 열심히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뭐 최근에 있었던 뭐, 어, 단일화 뭐 이런 등등의 문제에 대해서도, 어, 끝까지 본인이 이제 과거의, 어, 경험을, 어, 말씀을 하시면서, 어, 끝까지 진정성 있게, 어, 설득하는 그런 모습들을, 어, 국민들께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어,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은 다 아시는 것처럼 어 뭐 본인 설명도 그렇고 중도 실용주의 노선을 어 택해서 국정을 이끌었던 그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어 특히 기업 문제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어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뭐 기업 정책, 우리 지금 김문수 후보의 일 호 정책이 기업하기 좋은 나라인데 어 이거를 너무 뭉뚱그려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기업과 어 그리고 중소기업과 대기업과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 이런 부분들을 어 잘 세분화한 구체적인 좀 어 공약이나 정책 대안들을 좀 내줬으면 좋겠다. 아, 이런 당부의 어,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우리 기업들이 이제 외국으로 자꾸 떠나려고 하는 상황이다. 지금 현대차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어, 국내 투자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 국내 그 고용 정진 그리고 국내 우리 근로자들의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 정말로 우리 기업들이 외국으로 떠나지 않고 어, 국내에서 기업하기 좋은 어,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걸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어, 김문수 후보께서 또 어, 경험 많은 우리 이명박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 지혜를 청했고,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은 첫 번째는 어, 기업을 만들기 좋은 행정 규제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철폐를 또 해줘야 된다. 두 번째는 한국의 노동 문제가 어, 너무 기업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어서 어, 노동약자들의, 노동자들의 현실도 잘 알고 있고 또 노동부 장관을 역임해서 어, 또 노동행정도 해본 어, 김문수 지사야말로, 김문수 후보님이야말로 어, 이런 노동자들의 문제, 그래서 거기에서 파생되는 어, 기업의 생존 문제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사람이다. 그런 만큼 어, 김문수 후보가 꼭 당선이 돼서 한국의 기업들이 어, 더 많이 한국에 남아서 많은 노동자들의 어, 복지에 도움이 되는 어, 그런 대통령이 어, 됐으면 좋겠다. 예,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국제 문제에 대해서도 좀 걱정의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한미 관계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지금 관세 장벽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빨리 대통령이 되면 가장 이른 시간에 어, 미국으로 가서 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라. 그 본인의 경험으로는 지금 뭐 이재명 후보가 어, 아무리 중도 후보다 또는 나는 미국을 좋아한다, 친미다, 어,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이게 정보화 사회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어, 이재명 후보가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 잘 알 것이다. 그러니까 아마 가도 뭐 가서 어떻게 겉으로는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아마 대화가 잘 안 될 거다. 어, 이런 우려의 말씀도 있었습니다. 어, 그 점에 대해서 오늘 아침 저희 김문수 후보가 정책 발표 때 국도 판가리 정책 발표 이후에 어, 중점적으로 대통령이 되면 추진할 부분에서 한 달 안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 뭐 같은 연장선상에서 하여튼 트럼프 대통령을 빨리 만나서 어, 우리 기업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이제 조언을 주신 거는 어, 우리는 중국이나 이런 나라하고 다르다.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얼마든지 어, 우리하고 미국의 한미동맹의 문제라든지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나라라는 이런 부분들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은 뭐 김문수 후보가 잘 설득을 하면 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미국을 방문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클 것이다. 어, 이런 조언도 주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김문수 후보도 어, 지금 정말 경제가 문제고 대기업들이 국내 투자를 자기가 만나보니까 다 지금 꺼리고 있더라. 그런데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 어, 정말 큰일 날지도 모르겠다. 어, 이런 절박감으로 지금 열심히 어, 지금 유세를 하고 있다. 어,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현대차라든지 삼성이라든지 어, 이런 그 대기업들도 지금 뭐 거의 한계에 다다랐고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 본인이 노동부 장관 하던 시절에 어, 파업 손실 일수가 문재인 정부에 비해서 절반으로 줄었는데도 어, 미국이나 일본보다는 거의 열 배 가까이 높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어, 국내에서 기업을 어, 잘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챙겨서 보겠다. 이런 말씀하셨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국가를 통치하는 것이 되고 김문수 후보가 되면 국가를 경영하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 어, 그런 점에서 어, 지금 이 시대에 과연 어, 국가를 통치하는 대통령이 맞느냐, 아니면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대통령이 맞느냐. 어, 김문수 후보는 어, 누구보다도 노동자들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고 또 기업 경영도 잘 알고 있고 또 기업을 유치해본 경험이 있는 어, 행정가로서도 어, 충분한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어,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어, 좋은 어, 대통령이 돼줬으면 좋겠다. 당선된다면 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자, 내용은 이상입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수석 혹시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와 단일화에 있어서 이명박 대통령에게 좀 나서달라는 후보의 당부 말씀도 있었나요?
아닙니다. 그런 거는 뭐 일체 없었고요. 어, 다만 그 하여튼 끝까지 진정성 있게 어, 하여튼 국민들에게 호소하는 차원에서 어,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다. 그 정도의 당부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
또 혹시 질문 있으시면.
혹시 그 단일화 과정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자기 자기 경험을 얘기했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경험을?
뭐, 어, 과거에 뭐 단일화 이천칠 년 대선 당시에 이회창 당시 어, 제가 지금 하여튼 뭐 이렇게 찾아가셨던 얘기를 후보, 후보셨 그때?
그때 저 출마 일라 그래서.
아, 예, 예. 이회창 어, 전 후보님께 좀 도와달라는 요청을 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어, 어, 자택을 찾아가서 어, 호소하셨던 뭐 그런 일화도 소개를 하셨습니다. 예, 예. 그리고 김문수 후보께서 오늘 어젯밤에 고건, 아, 고건이 아니죠. 저 이낙연 전 총리님 어, 만나서 어, 받은, 받은 편지, 오늘 아침에 아마 그 발표하신 내용하고 비슷한 것 같더라고. 편지를 아마 어제 이낙연 전 총리께서 전달하고 어, 김문수 후보라는 사람에 대해서 개인적인 인연 뭐 이런 부분들을 어, 얘기를 하면서 어, 도와주겠다, 됐으면 좋겠다. 어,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말씀을 했다는 얘기를 또 어, 이 전 대통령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예. 자, 뭐, 예.
혹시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추가적으로 뭐 선거 뭐 유세를 좀 더 돕는다든지 뭐 이런 일정은 따로 말씀을 주셨나요?
뭐 그런 말씀 없었고요. 오늘 뭐 이 모습 보시면 뭐 충분히 마음을 전달하신 걸로 저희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아마 그 요것과 관계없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마 대구에서 오전에 출발을 하셔가지고 어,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 방문하시고 또 오후에는 옥천으로 가서 육영수 어, 여사님 생가 방문하고 이런 것들이 어, 오늘 어, 이명박 전 대통령과의 오찬 만남, 박근혜 전 대통령의 외출, 또, 어, 또 뭡니까? 저 이낙연 그 전 총리님의 어, 지지선언, 이런 것들이 어, 저희가 뭐 해석하자면 큰 틀에서 우리 김문수 후보 쪽으로 어, 여론을 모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세세한 무슨 뭐 당내 문제 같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은 뭐 민주주의 정당에서 늘상 있는 것이고, 어, 한 사람 이 말만 하면 숨도 못 쉬는 그런 정당보다는 저희 정당이 훨씬 더 어, 민주적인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마음은 김문수로 하나가 되어서 어, 이번 대선을 반드시 승리하자, 이런 점에서 뭐 이견이 없는 것으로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